창세기 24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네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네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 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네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놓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예, 창세기 24장입니다. 예, 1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았다 그래요. 이제 다음 장 7절에서 아브라함이 죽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았다. 이제 아브라함 스토리에 거의 끝 무렵에 와 있는 것입니다. 24장까지가 이제 아브라함의 끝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7절에 보면은 아브라함 그 25장 7절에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175세에 죽으니까 지금 거의 끝에 와 있다, 늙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표현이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은 노년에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아브라함의 복을 여러분의 복으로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연세가 많아지시고 현재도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계시는데 오늘 이 1절의 은혜, 하나님께서 범사는 모든 일이죠. 노년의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저는 새벽에 이제 제가 할 기도를 하고 핸드폰을 꺼내서 우리 성도들은 이름 앞에 별표가 돼 있어요. <laughs> 그래서 별 하나 누르면 별 붙은 사람만 쫙 떠요. <laughs> 그러니까 가나다라 순으로 우리 성도들 놓고 한 번씩 기도하는 재미가 이 새벽에 있습니다. 쭉 이름 불러가면서 기도를 하죠. 그러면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런 표현이 떠오르는 거예요. 나이가 많아 늙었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 어르신들에게 복을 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창세기 12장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우리가 복이 뭐냐 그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복은 구약에서는 이 땅에서 장수하는 거, 또 물질, 또 관계, 부귀영화, 무병장수 이런 게 구약에서는 복으로 나와요. 그러면 이제 신약으로 가면은 심령이 가난해야 복이고 애통해야 복이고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복이고, 그래서 역할이 달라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추구하는 가치 있게 여기시는 진짜 복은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신 복이에요. 그게 진짜 복이에요. 그런데 그 진짜 복을 가리키는 표지판, 저쪽으로 가면 강동구청이에요. 표지판이 있잖아요. 표지판이 강동구청은 아니잖아요. 거기 가면 강동구청이 있는 거지. 그러면은 구약의 복, 무병장수 부귀영화는 신약의 진짜 복을 가리키는 표지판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지판이 아브라함에게 있는 것이죠. 아, 어떤 표지판이겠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책임지시는구나, 그걸 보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어쨌든 여러분이 연세가 드실수록, 세월이 갈수록, 나이가 드실수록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제가 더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자 복인데 2절에 보니까 구체적으로는 소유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소유를 넉넉하게 해주신 것이죠. 실제로 그가 소유가 많아지는 과정에서 계속 하나님이 개입하셨잖아요. 롯이 사로잡혀 갔을 때 138명의 집에서 길리온 사병으로 이렇게 다 정복하고 꺼내올 때도 전리품, 또 두 번이나 자기 와이프를, 아내를 누님이라고 하면서 그때마다 소유가 생겼다거나 하나님이 그는 실수했고 그는 연약했지만은 그걸 통해서 전화위복, 그 화가 복이 되게 해주셔서 소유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누가 나오냐? 늙은 종에게. 1절에도 아브라함을 나이 많아 늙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여기 2절에 보니까 종도 늙었어요. <laughs> 그럼 뭘 말하겠습니까? 아마 둘 관계가 상당히 오래되지 않았을까. 예, 상당히 서로 신망이 두터운 그런 친구 같은 종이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을 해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생각이 들더군요. 소유가 많아진 거, 이게 이제 복이지만 하나님의 은혜지만은, 그러나 그것만큼 어쩌면 그것보다 더 큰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다면 이렇게 늘 얼굴 보고 사는 사람이 평생 친구처럼 같이 나이가 들어간다는 거. 예. 나이가 들어갈 때 옆에 같이 이렇게 마음을 터놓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 이게 얼마나 은혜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늙은 종 그리고 늙은 주인 아브라함, 이게 병행해서 1절 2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시면서 교회에서 만나는 영적 가족들하고 이런 관계가 되셔야 됩니다. 같이 세월이 가는 겁니다. 같이 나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주고받은 대화가 쌓이고 사연이 쌓이고 정이 쌓이고, 그래서 정말 피를 나눈, 육적인 피를 나눈 가족 이상으로 영적 피를 공유하고 있는 영적인 가족됨을 여러분들이 사모하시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어디서 특히 돼야 되냐 그러면은 소그룹에서, 목장에서 그게 돼야 되는 거예요. 서로 섬기고 서로 사랑하고 같이 나이 들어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뭔가 인간관계에 상처를 받아보면 자기가 줄 거를 다 줬단 말이에요. 정을 주고 간 쓸개 <laughs> 다 꺼내주고 보여줄 거 안 보여줄 거 다 보여주고 살았는데 그 사람한테 뒤통수를 얻어맞아요. 그러면 완전히 떨어지고, 그래서 소극적이 되고 마음을 확 주기가 어렵고, 그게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 버림받은 강아지들, 그것은 그 동물 가족인가요? 뭐 그런 프로그램 보면은 그렇게 이제 다시 입양이 돼서 주인이 바뀌었는데도 마음을 못 열잖아요. 오래 걸려요. 마음을 열 때까지. 예, 오래 걸려요. 그러나 우리는 뭐가 있냐? 우리는 내가 하나 주면 그 사람도 나한테 하나 주고 그런 관계여서 서로를 사랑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사람들이 나를 배반한 것보다 내가 주님을 배반한 게 훨씬 더 많거든. 그런데도 주님은 나를 끊임없이 사랑하시고, 예, 그렇게 몸을 주시고 피를 주셨어요. 그 사랑을 내가 너희를 사랑했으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그 주님 사랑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저도요, 그런 일이 없었겠습니까? 살면서? <laughs> 그게 다 목사 세계에도 있고 사람 사는 데는 다 있어요. 그러면 저도 뒤통수 맞아보고 저도 배신 당해보고 다 그러죠. 예. 근데 참 저는 이렇게 총명함, 청이 멍한 것 같아요. <laughs> 멍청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려요. 잘 생각이 안 나요. 잊어버려요. 그래서 또 잊어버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 심지어는 그냥 궁금하고 심지어는 보고 싶고 그래요. 옆에서 이해를 못할 만큼 그 스토리를 아는 사람들은 그런 일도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그게 나만 손해. 누구를 용서해라 그랬을 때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그 사람을 용서하라고 하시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같이 나이가 들어가고 같이 늙어가는 그런 믿음의 동반자가 있다는 거, 믿음의 선후배가 있고 친구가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한국 교회가요, 제가 이렇게 그냥 지역 목회만 하신 분들보다는 한국 교회 다양한 도시교회, 농촌교회, 대형교회, 중형교회, 소형교회, 개척교회, 섬교회, 뭐 시골교회, 뭐 저기 한인교회, 무슨 선교지교회 수없이 봤는데 한국 교회가 아픔이 없는 교회가 없다시피 해요. 특히 역사가 오래된 교회. 정말 그런 일이 많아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특히 뭐가 마음이 아프냐면은 오랫동안 가족처럼 살았거든. 애들이 어려서부터 자라가지고 이렇게 성인이 됐거든요. 근데 서로 왼수가 돼가지고 막 다 사분오열 되는 교회가 얼마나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안 그런 교회가 좀 드물 만큼 많아요. 몰라, 제 경험 안에서는 참 많더라고요. 예.
그러면 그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같이 세월 가고 세월 먹고 나이 먹고 처자식 낳는 거 보고 결혼시킨 거 보고 이렇게 이렇게 병원에 입원하면 서로 찾아오고 기도하고 이렇게 서로 뭔가가 있는데 하루아침에 원수가 돼버리네. 너무 안타까워요. 이게 정상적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1세대가 있으면은 그 밑에서 자란 2세대가 성인이 돼서 그 교회를 또 섬겨요. 3세대가 또 섬겨. 그럼 어째요? 나중에 명절 되고 어떻게 하면은 세상에 네가 이렇게 애를 낳아서 왔니 왔니 이게 되는데 흩어지면은 이게 말 안 되냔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같이 나이 들어가는 이 공동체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돼. 진짜 지켜야 돼. 네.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 공동체 나이 드신 분들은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되는데 어떤 복을 주시기를 원하느냐. 또 하나는 하나님 이제는 정말 다시는 이런 그 사람 문제 때문에 아픔을 겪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때문에 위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을 찾습니다. 자, 3절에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 맹세를 할 때 희한한 장면이 2절에 보면은 네 허벅지 밑에 너의 손을 넣어라 이랬죠. 허벅지는 그 남자의 생식기를 말합니다. 생식기 밑에다가 손을 넣게 만들어요. <laughs> 좀 많이 이상하죠? 서로 늙었는데 늙은 사람끼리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뭐냐면은 생식기는 생명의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을 걸고 맹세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일은 뭐와 관련되어 있냐? 씨와 관련돼, 씨와 생명과 관련되어 있는 일이다. 그래서 맹세를 시킵니다. 그런데 어떤 맹세를 시켜요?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하지 말아라. 자, 그런데 여기 표현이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말을 이렇게 어렵게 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가나안 사람 중에는 며느리 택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해도 되겠죠. 그런데 며느리라고 표현하지 않고 내 아들의 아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여기서 두 가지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는요, 섞이면 안 된다는 의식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 요걸 누가 듣냐? 또 생각해 보세요. 지금 출애굽 백성, 모세의 백성들이 모세로부터 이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출애굽 백성은 어디를 향해 가죠? 가나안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예전 아브라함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지금 모세가 이 얘기를. 뭐라고요? 아, 우리 믿음의 조상이 이렇게 가나안하고는 섞이기를 원치 않으셨어. 이런 얘기니까 앞으로 우리가 가나안 땅 들어가면은 섞여야 된다, 섞이면 안 된다? 그렇죠. 섞이면 안 된다. 절대 변질되면 안 된다. 세속화되면 안 된다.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이제 결혼시킨 분들도 있고, 이제 손주들이 나중에 커서 결혼도 해야 되고, 지금 이제 자녀들이 점점 결혼 정년기에 접어들고 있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러분 아주 중요한 겁니다. 섞이면 안 됩니다. 네? 불신자와 결혼은 정말 위험한 거예요. 간혹 그런 사례를 보시죠. 부인이 믿어요. 남편이 안 믿어요. 그런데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믿게 됐어요. 그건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예요. 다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건 너무 큰 모험이에요. 안 돼. 그러니까 결혼을 어떻게 해야 된다? 섞이면 가나안 사람하고 하면 안 된다. 진짜 힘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서로 잘 믿는 사람들끼리 결혼을 했어. 네, 여기도 지금 있으시죠? <laughs> 잘 믿는 사람들끼리 결혼을 하셨어. 그러면은 둘이 동역자가 된단 말이에요. 같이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한 명이 어쩔 수 없이 결혼을 조건으로 교회를 출석해주면 이 사람이 단단하게 자랄 때까지 내 평생에 이 사람의 기도 제목이에요. 그래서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의 결혼을 위해서 정말 진중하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진짜예요. 아무리 새벽에 급해도 그 기도 꼭 하십시오. 아직 자녀들이 결혼 안 했으면은 꼭 기도하셔야 되고, 무엇보다 아이들에게 기도하도록 만들어야 돼요. 제가 나중에 청년들하고 그런 특강을 계속 하려고 하는데요. 결혼 특강, 데이트 특강, 성적인 특강, 자녀에 대한 특강, 이제 아주 실질적인 것들을 하려고 해요. 취업에 관한 거, 직장 생활에 관한 거, 진로에 관한 거, 뭐 이런 것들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꼭 기도하시고 그런 대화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녀들하고. 예.
여기서 이제 두 가지라고 말했는데 또 하나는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그러니까 결혼을 하는 것은 뭐냐? 여러분 입장에서, 성인들, 어르신들 입장에서, 자녀를 둔 입장에서는 며느리를 보는 게 아니에요. 너무 착각을 해. 그래서 내 아들의 아내를 구하는 것이지, 내 딸의 남편을 찾는 것이지, 내 입맛에 맞고 내 눈에 맞는 내 며느리, 내 사위를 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기준이 중요해요. 그리고 창세기에도 보면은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그랬거든요. 결혼은 독립이에요. 사회적 독립, 경제적 독립, 인격적 독립이에요. 서로 존중하고 효도하고 살지만은 내가 간섭하는 게 아니에요. 내 집에다 들여놓고 사는 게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정말 어려움이 많아요. 아니에요. 딱 결혼을 하는 순간은 굉장히 존중해야 돼요. 남에게 하는 것보다 더 존중해야 돼요. 그래서 며느리를 볼 때 며느리라고 보지 말고 아들의 아내다 이렇게 봐야 돼. 사위를 볼 때 딸의 남편이다 이렇게 봐야 돼. 7절 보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면은 5절에 종이 이제 명령을 받고 이런 질문을 합니다. 제가 사람을 찾았어요. 주인님 아들의 부인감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갑시다 그랬는데 그 여자가 나를 안 따라와요. 그러면 제가 저 혼자 와서 주인님 아들을 데리고 그 내가 찾은 여자 있는 대로 갈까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6절에 아브라함이 안 된다 그래요. 안 된다 그래요. 그러면서 7절에 뭐라 그러냐면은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창세기 12장 1, 2, 3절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냐? 내게 맹세하시기를 이 땅을 내 후손에게, 내 씨에게 주리라 그랬다. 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노년에 진짜 복이 있어요. 그가 소유가 많아진 복, 좋은 종을 두고 있는 복뿐만 아니라 그가 믿음이 튼실해졌어요.
하나님, 우리가 나이 들면서 아브라함처럼 믿음이 철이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그래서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딱 붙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얼마나 요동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딱 서 있어요. 그래서 안 된다. 정확히 기준을 가지고 얘기하고, 또 하나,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서 택해라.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면 그가 오게 돼 있다. 근데 내 아들은 데리고 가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해요. 여기서 어디다 밑줄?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이게 22장에서 모리아산 갈 때 고백한 거죠. 여호와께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여호와 이레. 이렇게 고백했던 것을 여기서도 고백하고 있어요. 아들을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만 이 믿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아들의 아내를 구할 때도 여호와께서 친히 준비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아들의 아내를 구하는 일을 이 한 장 전체를 할애하거든요. 이제 내일 보겠지만은 자세히 하는 이유, 그것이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에게로, 이삭에게서 야곱에게로, 야곱에게서 12아들로, 12아들에서 70명으로, 70명에서 250만으로, 250만에서 하늘의 별 바다의 모래 같은 우리까지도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그 초기 과정이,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는 과정이 얼마나 중요하면 이렇게 자세히 말씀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